188번 항상 성립하는 것만 골라달래. 기역 볼게. 기역은 왠지 얘 보니까 합차하고 싶잖아. 합차하고 싶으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더 쓰겠지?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쓰겠다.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래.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었다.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이 자, 요거를 만들어줘야 돼. 요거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하면은 오히려 산으로만 갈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는 1이야. 그치? 그 다음에 얘 봐봐. 얘는 살아남아야 돼. 얘는 없어져야 돼. 그러면 자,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니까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이다. 이렇게 쓸게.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만들겠지. 됐지? 그러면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돼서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올 거야. 됐지? 응. 그 다음에 그럼 기역은 맞았고 니은은 전개를 해볼게. 이쪽을 전개해보는 게 낫겠지? 그러면 2가 앞에 있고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거 전개하면 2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다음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하든지 얘가 되기는 쉽지 않지. 응, 지금 전개했는데 뭐 보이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는 안 돼요. 그 다음 디귿 볼게요. 디귿 보면 디귿은 통분을 한번 해줄게. 그러면 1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될 거고 위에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다음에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써있겠지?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지? 그러면 위에는 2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될 거고 바닥은 얘 봐봐. 아까 여기 비슷한 느낌 나지? 이번에는 자, 코사인만 놔두고선 얘를 1로 넘길게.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야. 그럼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그럼 코사인 세타 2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근데 봐봐. 코사인 분의 사인 얘는 탄젠트잖아. 그래서 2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서 얘는 맞는 얘기가 되겠네. 됐어?
189번 요거 힌트 하나 알려주고선 코사인 세타를 구해달래. 그러면 우선 전개부터 할게. 지금 요렇게 한 상태로 얘를 여기다 곱해줄게. 그러면 여기가 1 플러스 탄젠트 세타 2가 될 거고 2 탄젠트 세타 그 다음에 루트 3이 될 거고 루트 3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라도 구해놔야 뭘 구할 거겠지. 그래서 한쪽으로 옮길게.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3이 한쪽으로 몰릴 거고 2 탄젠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 그다음 플러스 루트 3 탄젠트 세타 이렇게 쓰겠지. 됐지? 그럼 이쪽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일 거고 이쪽은 3 플러스 루트 3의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된다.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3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유리화 하자. 그러면 3 마이너스 루트 3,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들어가면 그러면 바닥은 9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위에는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3 플러스 3 이렇게 되니까 얘는 6분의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는 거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된다. 그치? 탄젠트 3분의 루트 3 몇이야? 30도. 그러면 자, 여기래. 지금 마이너스 있는 것도 수상했어. 그러면 지금 2파이에서 파이면은 여기다. 여기에 탄젠트가 있다라는 거고 요렇게 있다라는 거겠지? 그렇지? 그러면 자, 얘는 자, 여기가 각도는 30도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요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6분의 5파이가 될 거고 코사인 세타를 구하세요 라는 거는 코사인 6분의 5파이를 구하세요 요 소리지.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러면 얘는 지금 어차피 코사인도 여기서 들어갈 거니까 마이너스일 거고 2분의 루트 3이 답이 된다. 자, 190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3분의 1일 때 얘를 구해달래. 지금 탄젠트 건드려보자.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얘는 반대로니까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쓰겠고, 그럼 둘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의 위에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자, 얘를 풀래. 얘를 풀라 그랬으면 위에는 무조건 요거일 거고 바닥은 요렇게 됐는데 지금 세타가 여기에서 존재한대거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있다라는 거지. 여기가 세타가 있는 거고 사인이 3분의 1이래. 그러면 사인이 이렇게 들어갈 거잖아. 여기를 3k라고 쓰고 여기를 마이너스 k라고 쓸게. 그러면 3, 3, 9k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에다 루트를 씌운 게 여기겠지. 그러면 얘는 2루트 2k가 될 거니까 여기는 2루트 2k라고 쓸게. 그랬을 때 요걸 구해달래? 그럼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거지. 그러면 지금 얘 마이너스 있다. 마이너스 3k분의 2분의 루트 2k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 이렇게 쓸 거니까 사인 세타 있으니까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쓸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3분의 2 루트 2 곱하기 3분의 1 마이너스는 뗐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가 9 2루트 2분의 1이니까 2루트 2분의 9 하면은 4분의 9 루트 2 얘가 답이 돼요. 됐어? 191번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일 때 요거의 값을 요거이다. 요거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 지금 얘는 힌트가 너무 없어. 근데 우리 알고 있는 것 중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 이거 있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제곱을 할게. 여기도 제곱하고 여기도 제곱하고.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에요. 요 소리겠지? 그럼 얘와 얘가 더한 게 1이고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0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지금 얘가 얘를 a로 치환을 한다면 a, a, 1, 1을 하기에는 요거 부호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럼 근의 공식을 갈게. A가 마이너스 1, b 다시가 1, c가 1이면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하면은 얘가 1 풀마 루트 2 이렇게 되겠다. 이해됐지? 그런데 요 값은 얘에 대한 값이지. 그치? 치환을 해놓은 게 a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라 그랬어. 근데 얘네들은 최대값이 1일 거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겠지. 그럼 이 사이값만 근으로 쳐준다는 소리란 말이야. 근데 지금 여기 보면 1 플러스 루트 2 같은 경우는 1을 넘쳐. 그래서 요거의 답 자체는 지금 1 마이너스 루트 2만 데리고 갈 거야. 그러면 지금 a는 1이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럼 10 곱하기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을 하라니까 10 플러스 1, 11이 된다.
자, 192번 좌표 평면 위에 원점에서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잡을 때 점 P, A, B를 지나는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은 얘가 성립을 한대. 그랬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더해달라네. 지금 봐봐. 요거 봐봐. 요거 지금 여기가 그냥 루트고 여기도 그냥 루트인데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왔어. 그 소리는 자, 루트 2i 곱하기 루트 3i는 마이너스 루트 6이지. 지금 얘 다시 쓰면은 얘가 요렇게 쓸 수 있고 요렇게 쓸 수 있던 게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지금 사인 세타가 음수예요. 코사인 세타가 음수예요. 이해 갔어? 됐어? 이렇게 되면은 뭐라 하냐면 지금 요렇게 그렸을 때 둘 다 음수되는 거는 이쪽에 P가 A, B라고 할 거야. 이해갔지? 여기는 모든 거, 여기가 사인, 여기가 탄젠트, 여기가 코사인. 됐지? 그래서 둘 다 음수 뜨는 건 이쪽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요렇게 그렸을 때 보자. 요거 해석할게. A는 음수, B도 음수. 그러면 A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1이다. 이해갔어? 됐어? 얘가 음수라서 거꾸로 나왔고 마이너스 쓰고 그 다음 얘도 거꾸로 나왔고 됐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1이라는 힌트 하나 얻었고 그 다음 봐봐. OP가 5래. 그럼 여기가 0,0일 거고 여기가 A, B라는 거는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다 루트 씌운 게 5예요. 이해갔지? 됐지? 그러면 얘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25일 거고 얘를 B는 1 플러스 A라고 정해볼게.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의 제곱은 25. 그럼 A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5는 0이라서 2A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24는 0이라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2는 0. 4, 32에서 이렇게 하면 A가 마이너스 4랑 3이라는 거잖아. 근데 여기 있는 거면 당연히 마이너스 4겠지. 이해됐어? 그럼 여기로 올라갈게. B는 마이너스 3이겠다. 이해갔어? 됐어? 그러면 자, 써보자. 여기가 마이너스 4라는 거고. 이해됐어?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고. 됐어? 그러면 4, 4, 16 플러스 3, 3, 9 루트 씌운 게 5니까 여기가 5라는 거겠지. 됐어? 그러면 사인 세타는 요렇게 쓰겠지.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일 거고, 그 다음 코사인 같은 경우는 요렇게 가겠지? 요렇게 가면은 마이너스 5분의 4가 될 거고, 탄젠트는 요렇게 가니까 플러스 4분의 3 요렇게 되겠지. 그럼 얘네 다 합하래. 다 합하면 마이너스 20분의 13이 될 거야.
자, 193번 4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3은 0의 세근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일 때 a 플러스 b를 해달래. 지금 조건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럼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세타는 세근의 합이잖아. 세근의 합이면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4분의 a 이렇게 되겠다. 이해갔지? 그 다음 둘이 곱한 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한 게 얘분의 얘니까 4분의 b예요. 이해갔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세 개를 곱한 게 얘분의 얘인데 마이너스 있겠지? 4분의 3이에요. 됐어? 근데 유일하게 지금 요거가 봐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이렇게 고칠 수 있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약분되면서 얘가 사인 제곱 세타가 4분의 3이에요. 이럴 거야. 이해갔어? 그럼 사인 세타는 풀마 2분의 루트 3이 될 건데 지금 뭐라 그랬냐면 얘 여기거든. 2, 4분면 양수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에요. 이거 하나 알아냈지. 됐어. 근데 사인을 알면은 무조건 코사인 알 수 있는 거 알지? 그러면 얘의 제곱 4분의 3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이에요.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는 4분의 1이에요. 그럼 코사인 세타가 풀마 2분의 1이에요. 이거지. 근데 여기라 그랬잖아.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이해갔어? 됐어? 그럼 탄젠트는 뻔하지? 탄젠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2분의 루트 3 이렇게 갈 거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될 거지. 그러면 지금 A랑 B를 구해달래. 요거 보자. 세 개를 더해달래. 2분의 루트 3 빼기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이 마이너스 4분의 A래. 그럼 A는 2루트 3 플러스 2 이렇게 나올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여기 B 구하려면 둘이 곱해야겠네. 2분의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한 게 4분의 B예요. 요 소리지. 그러면 요거는 B는 루트 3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올 거야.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됐지? 그러면 둘이를 더해달래. A 플러스 B는 3 루트 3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올 거야. 됐지?